자, 크레오 Parametric 사 점 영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크레오 Parametric release는 사 점 영이 되겠습니다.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지금 이렇게 창이 나왔는데, 자, 여러분들은 파일 메뉴나 아니면 왼쪽의 메뉴에서 새로 만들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새로 만들기 유형이나 하위 유형이라고 하는 메뉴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부품으로 들어가도록 할 거고요. 이 부품 안에서 스케치를 또 하도록 할 겁니다. 자, 부품을 또 보시면은 하위 유형이 solid, 판금, 벌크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가장 처음에 있는 solid를 선택을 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확인을 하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면이 열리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첫 번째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위쪽에 리본 형태로 메뉴들이 나와 있고요. 왼쪽에 모델 트리나 폴더 탐색기 같은 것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른 부분은 됐고 가운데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상한 요런 모양들, 요것도 사각형, 요것도 사각형, 요것도 사각형인데요. 자, 요거는 이 쓰리디 공간상에 존재를 하는 우리가 이제 이 프로그램에서 만들어져 있는 어떤 하나의 좌표 평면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잠깐 여기 보기라고 하는 부분으로 좀 가셔서 여기 표시 부분에서 제가 여기에 있는 자, 평면 태그 디스플레이라고 하는 거를 클릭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평면들에 해당하는 이름들이 나오게 됩니다. 다시 모델로 이동을 좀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top이라고 하는 평면이 있고요. 프론트라고 하는 평면이 있고 라이트라고 하는 평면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 쓰리디 화면상의 위쪽에서 봤을 때의 평면, 앞쪽에서 봤을 때의 평면, 자, 그리고 우측에서 봤을 때의 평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케치나 모델의 어떤 뭐 돌출이라든가 회전 같은 것들을 줄 때, 자, 어떤 평면을 선택을 해서 그려주느냐에 따라서 이 모델의 모양이 완전히 틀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거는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 자, 일단은 간단하게 밀어내기라고 하는 메뉴를 통해서 육면체 형태의 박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은 top이라고 하는 평면에 스케치를 하도록 할 겁니다. 자, 밀어내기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도구인데요. 위쪽에 모델 부분에서 형태라고 하는 부분에 자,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밀어내기라고 하는 거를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자, 바로 요 오른쪽에 자, 없었던 밀어내기라고 하는 메뉴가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요 아래쪽에 요 리본 메뉴 부분은 이 밀어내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도구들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제 밀어내기라고 하는 거를 하려고 하는데, 자, 화면상에 어떤 스케치 되어져 있는 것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밀어내기를 하기 전에 가장 먼저 스케치를 해줘야 됩니다. 자, 스케치를 하는데 이제 어떤 평면을 선택을 해서 스케치를 할 것이냐. 우리는 이 top이라고 하는 평면을 이용을 해서 스케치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평면의 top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top 부분의 좌표 중심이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여기가 중심이고 이제 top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상태에서 top에서 좀 더 그리기 쉽게 top을 위에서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게 화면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게 되면 뭐 디스플레이 유형도 있고 또 오른쪽에 보게 되면은 뭐 이런 방향 같은 것도 나와 있는데요. 이 유형 같은 경우에는 이 모델링 되어져 있는 것들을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할지를 결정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거는 요 저장된 방향, 이 크레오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방향들이 저장이 되어져 있는 부분입니다. 자, top에서 이제 여기 평면을 선택해서 그리는 거기 때문에 top을 선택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top을 정확하게 위에서 바라보는 형태로 우리의 시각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 top 부분에다가 이제 스케치를 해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여기 스케치 부분에 여기 코너건 직사각형이라고 하는 거를 선택을 하시고, 자, 여기 top의 면에다가 원하는 부분에서 시작해서 클릭을 하시고, 자, 그리고 또 원하는 부분까지 가셔서 클릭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사각형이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밀어내기 안에 스케치로 들어와 있는 거고, 스케치를 이 top이라고 하는 평면에다가 그렸습니다. 스케치가 완료가 됐어요. 자, 그래서 완료가 됐으면 여기 가장 오른쪽에 보시면 확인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죠. 요거를 클릭합니다. 자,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갑자기 스케치로 했었던 게 노란색으로 바뀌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view를 조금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view를 표준 방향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준 방향으로 바꿔보면, 자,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데, 자, 우리가 top이라고 하는 데다가 사각형 스케치를 이렇게 그렸고, 자, 그 그린 사각형을 밀어내기라고 하는 걸 통해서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이렇게 밀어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밀어내기라고 하는 도구예요. 그래서 밀어내기로 들어가서 그 안에 스케치를 하고 그 스케치 된 것을 기반으로 해서 이런 방향이나 이런 방향으로 밀어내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하는 방향으로 여기에 직접 수치를 입력하실 수도 있고, 여기에 포인트를 클릭해서 위나 아래로 drag and drop으로 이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방향으로 위치를 조절을 하신 다음에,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 가지 밀어내기에 관련된 옵션들을 사용을 하신 다음에 완성이 되셨으면 여기에 있는 이 저장한 뒤에 도구 대시보드를 닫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 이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육면체 박스 같은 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만들어 봤고 얘는 이제 좀 닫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부분에서 닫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다시 한번 새로 만들기로 들어가셔서, 자, 이번에는 부품 말고 스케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유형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여기 이름이 자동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뭐 스케치, 뭐 부품, 여기 뭐 파트, 그 다음에 어셈블리, 어셈블리, 뭐 제조, 이렇게 이름들이 다 바뀌게 되죠. 그래서 저는 스케치를 한번 선택해보고, 스케치는 하위 유형이 없기 때문에 뭐 이름 지정하실 분들은 지정해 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봅니다. 자, 별다르게 틀린 거는 없고요. 바로 이렇게 스케치를 할 수 있는 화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화면상에다가 스케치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제 보시게 되면은 클릭해서 화면상에다가 격자선 같은 것들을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유형이나 간격 같은 것들 지정하셔가지고 격자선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뭐 데이터 가져오기 같은 것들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실질적으로 스케치에 해당하는 도구들이 모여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화면상에 선 같은 것들이 있죠. 요 선 같은 거 한번 클릭을 해보시고요. 선에 화살표가 또 있습니다. 클릭하시면은 뭐 선을 그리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뭐 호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일단은 선을 한번 선택을 해서 뭐 선을 그리는 방법은 클릭하고 원하는 부분 가셔서 클릭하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내려오셔서 또 클릭하시고 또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클릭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 네 번의 선을 그려서 마무리를 했으면은 어, 마우스 버튼, 휠 버튼을 클릭하셔가지고 끝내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시고 뭐 이에스씨 버튼 누르셔서 끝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뭐 편안한 방법 선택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선택을 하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에스씨 버튼 누르시고요. 자, 이에스씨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닫힌 도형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어, 면이 생성이 됐다고 이렇게 분홍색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 우리가 마우스에서 선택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보통 선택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선택을 하시잖아요. 뭐 그리고 여러 개 선택할 때는 컨트롤 키 같은 거 눌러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자, 근데 뭐 이런 선택 방법은 동일한데요. 우리가 마우스를 클릭해서 drag and drop을 하실 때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뭐 오른쪽 하단이 될 수도 있고 오른쪽 상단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내가 클릭한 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클릭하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실선으로 선이 표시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하면요, 내가 지금 그린 사각형 있죠, 마우스로. 이 안에 정확하게 모든 것이 다 포함이 되어야만 선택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얘를 이 사각형 형태를 다 선택하려면 이렇게 내가 그린 사각형 안에 얘네를 다 포함을 시켜야만 이렇게 얘네가 다 선택이 되죠. 자, 근데 이번에는 클릭한 곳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점선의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이 점선의 형태는 조금만 스치기만 해도 선택이 돼요. 자, 그래서 이 사각형에 이렇게 위쪽과 아래, 어, 오른쪽의 선을 스치게끔 선택을 이렇게 사각형을 그리게 되면 이 위쪽과 오른쪽의 선이 선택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 드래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해도 얘네가 선택이 안 되죠. 그래서 어떤 하나의 원을 가지고 이해를 시켜드리면은 이 원을 선택하는 방법은 이렇게 클릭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해서 선택하려면 이 원이 완전히 안에 들어가게끔 사각형을 그려서 선택해야 되고요. 아니면 왼쪽으로 드래그는 그냥 이렇게 살짝 스치기만 해도 선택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가 크레오에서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 중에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모양이 있죠. 이런 게 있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가져다 대면은 제약 조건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 요게 만약에 안 나오시는 분은 이게 보기로 가셔서 여기 보시면은 요런 거, 요게 이제 제약 조건을 표시하느냐 안 하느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뭐 치수 같은 것도 있는데 치수는 일단 넘어가고요. 자, 이렇게 제약 조건을 보이게끔 설정을 좀 해주세요. 자, 이 제약 조건이라고 하는 거는 이 선에 어떤 조건이 걸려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요 모양이 이제 예전 버전들하고 좀 틀려졌는데, 자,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거는 이 수평, 이렇게 정확하게 수평으로 조건이 걸려져 있다라고 하는 걸 뜻하는 겁니다. 그리고 얘는 수직, 이렇게 수직으로 정확하게 되어져 있다는 것을 뜻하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조건이 걸려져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사각형입니다. 사각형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이 사각형은 조건이, 자, 여기하고 여기는 수평이고 여기하고 여기는 수직이죠. 이런 식으로 조건이 걸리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 때문에 또 모델링에 문제가 발생이 되기도 합니다. 자, 라인 같은 경우를 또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서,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이런 모양도 있고 또 뭐 이런 모양도 있고 또 이런 모양도 있습니다. 자, 요게 뭐냐면은 지금 여기 선이 녹색으로 바뀌었잖아요. 내가 그리고 있는 이 선이 요 선하고 구십 도를 이뤘다는 걸 뜻하게 돼요. 구십 도. 이렇게 구십 도. 여기가 구십 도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건들이 여러 가지가 걸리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다가 보면은, 자, 이렇게 했다는 거는 여기가 녹색이 됐죠? 요 선하고 요 모양은 뭐냐면은 평행하다는 걸 뜻하게 됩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이렇게 걸리게 돼요. 자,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또 가다가 보면은, 자, 이렇게 가다가 보면은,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하고 요거하고 평행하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더 가다가 보면은 이런 식으로.